<laughs> 오늘은 더욱 완벽해. 오늘 경로당 영감탱이들 다 뒤졌어. 아, 오늘은 꽃을 두 개씩이나 달았거든. 오늘은 막걸리 네 병값 벌 거야. <laughs> 어디서 전화 온겨? 응? 어떻게 전화했어? 애들 결혼 때문에 만나자고? 나는 10,000원 안 주면 안 가. 준다고? <laughs> 응, 알았어. 금방 갈게. 아, 10,000원 벌었어, 10,000원. <laughs> 일단 10,000원 줘, 10,000원, 10,000원. 야, 빨리 말이야. 나 지금 급이야. 나 오늘은 술 안 먹었으니까 간단 명료하게 짧게 얘기야.
나가 너희 승효를 돈 받고 키워줘서 참말로 미안하 부른다잉.
미쳤냐? 그게 얼마나 귀한 노동인데 돈으로 안 받아. 너 사람 키워내는 거 그거 참으로 대단한 일이고 아무나 못하는 일이요. 야, 니 나한테도 그랬어. 입학하고 친구 없이 도시락 까먹는디 네가 옆에 와서 그랬잖아. 야, 네가 서혜숙이라며? 우리 숙자매 멤버 하나 모자르는데 너 할래? <laughs> 나 너한테 앞으로 사부인이라고 안 부를겨.
야, 서혜숙!
그래, 그렇게 이름 불러, 이름. 나도 니한테 미숙아, 너 가인애야, 요렇게 부를 건께. 우리 아들 결혼해도 우리가 친구인 게 우선이다잉? <laughs> 일단 막걸리 값은 벌었으니까 기분은 좋네. <laughs>
너 성류랑 승효 허락한겨?
난 처음부터 반대한 적 없었거든. 나는 일단 10,000원 벌었으니까 간다잉. 얼른 가, 니도. <laughs> 가. <laughs>